안녕하세요. 직업상담사 김인숙입니다. 어, 좀 전 거, 지난번에 했던 게 E와 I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건 에너지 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려서 외향은 어, 서로 대화를 할 때 외향의 부인과 내향의 남편이 어떤 상황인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내향이 가는 쪽이, 내향이 만나는 장소들이 좀 다르고 외향들이 만나는 장소들이 달라요. 그래서 외향들은 시끄러운 데 들어가서 같이 떠들어도 별 문제가 없는데 내향들은 시끄러운 데 있으면 귀가 시끄럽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조용한 데로 갈라 그러고, 예. 그래서 이 장소도 다르게 선택이 달라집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에너지 방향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는 S와 N에 관련된 정보 인식을 설명을 드릴 건데 S와 N과 티에프가 주기능이에요. 이게 정신기능이라고 해서 제가 MBTI 강의 시작할 때 주기능에 대한 설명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에스티는 좌뇌고 엔에프는 우뇌예요. 그래서 요 네 개가 우리가 선천적으로 한 가지를 주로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주기능이라고 하고요. 내가 주로 쓰는 기능의 반대 기능이 열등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기능이 있는데 우리는 부기능을 그렇게 많이 얘기를 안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내가 어떤 기능을 쓰느냐, 아, 내가 S가 감각이 주기능이다. 그럼 당연히 N 직관이 열등 기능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죠. 사고 기능을 쓴다. 그러면 당연히 F 기능이 열등 기능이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네 개가 정신 기능이고, 예, 주기능에 속합니다. 그래서 어, 관련된 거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열여섯 가지 성격 유형 중에 예, 주기능들이 다 있겠죠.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아이에스티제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는 이 줄에 오른쪽으로 쭉 되어 있는 이 줄에는 S가 주기능이에요. 예. 근데 이제 I와 끝이 J잖아요. 그래서 S가 주기능이고 그 밑이 아이에스티피입니다. 이거는 I면서 끝이 P예요. 그래서 요거는 세 번째가 주기능이에요. 그래서 요 라인에 있는 게 전부 다 세 번째가 주기능입니다. 그 다음이 이에스티피. 여기는 E로 이제 앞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D가 P예요. 그래서 요럴 때는 두 번째가 S가 주기능이라서 아까 얘기한 아이에스티제이 요거랑 주기능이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에스티제이. 여기는 E인데 끝이 J입니다. 그러니까 이에스티피가 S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는 J로 바뀌어놨으니까 여기는 T가 주기능이에요. 이렇게 아이에스티제이 요 라인은 S, 아이에스티피 라인은 T, 이에스티피는 S, 이에스티제이는 T 이렇게 주기능을 이렇게 씁니다. 예, 근데 여기는 지금 에스티, 에스티만 설명을 했는데 뒤에 엔에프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N을 쓰는 게 있고 F를 쓰는 게 있고 성격 유형마다 어, 주기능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주기능이 이거다, 이거다, 열등 기능 이거다 이렇게 설명드려도 모르세요. 그래서 성격형 하나하나 설명드릴 때 제가 주기능이 뭐고 어떤 기능이 뭐고 라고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기능이 뭐를 쓰는가, 왜 그러냐, 그거를 위주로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S는 현실감이 있는 거고 N은 직관을 쓰는 거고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런 거거든요. T는 사고 기능을 쓰는 거고 F는 감정 기능을 쓰는 겁니다. 이 네 가지를 우리가 정신 기능으로 쓰고 에스티는 좌뇌를 쓰고 엔에프는 순수한 우뇌를 쓰고 이렇게 우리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주기능이 뭔가는 좀 알고 계셔야 아, 내가 이 부분에 이 일을 할 수 있고 이쪽 부분에선 일을 못하는 게 나옵니다. 예. 내가 쓰지 않는 기능 때문에 그런 쪽에 가서 일을 하거나 하게 되면 음, 한계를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기능이 뭔가 이거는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